어느날 갑자기 시작된 연쇄살인. 끔찍할 정도로 잔인한 살인들. 그리고 이 모든 사건의 시작에 있는 두 사람. 도대체 여기엔 어떤 사연이 얽혀 있는 걸까요? 행복한 한때를 보내는 클라이드와 딸. 이때 불청객이 이들을 찾아옵니다. 그리고 시작된 무차별 공격. 클라이드와 아내는 속수무책으로 당하게 됩니다. 어린 딸 헤더 역시 도망칠 수 없었죠. 하지만 안타깝게도 검사 닉은 협상을 하려 합니다. 이러면 둘중 하나는 죄값을 덜 치르게 되는데도 말이죠. 닉은 클라이드를 증언조차 하지 못하게 합니다. 범인이 아닌 클라이드를 몰아세우는 닉. 협상은 클라이드의 등 뒤에서 이미 끝났기 때문이죠. 이렇게 풀려나는 뻔뻔한 다비. 이 추잡한 거래를 보며 클라이드는 절망합니다. 그리고 10년 뒤 모든 걸 잊고 행복하게 지내는 닉. 일은좀 치이지만 평화로운 삶이죠 오늘은 또 다른 범인 에임즈의 사형 날입니다 그런데 이때 문제가 발생합니다 예상과 달리 에임즈가 끔찍한 죽음을 맞이하게 된 거죠 이대로라면 다비 역시 위험합니다. 한편 여전히 목숨 낭비하며 살고 있던 다비... 이런 다비에게 전화가 걸려옵니다. 걸릴 게 많았던 다비는 경찰을 보자마자 도망치죠. 전화 상대편은 다비를 도와줍니다. 하지만 알고 보니 이 모든 건 클라이드의 빅픽처. 이 순간만을 기다려왔던 클라이드. 클라이드는 가족의 복수를 시작합니다. 그리고 이 모든 걸 녹화하죠. 뒤늦게 현장을 발견한 경찰은 기겁을 합니다. 그리고 클라이드는 마치 기다렸다는 듯 체포에 응하죠. 이때 니게 집으로 소포 하나가 배달됩니다. 아무것도 모르는 니게 어린 딸은 끔찍한 영상을 보게 되죠. 닉은 아무것도 모른 채 클라이드에게 자백을 받아내려 합니다. 하지만 클라이드는 교묘한 말들로 자백을 피해가죠. 그리고 갑자기 돌변하며 닉을 몰아붙입니다. 자백 없이 는구 속이 어려운 상황, 클라이드 는닉 에게 거래 를하 자고 합니다. 물론 단번에 거 절하 는 닉. 하지만 도저히 증거가 없으니 별수 없는데요. 일단 조건대로 에이스 침대 먼저 넣어준 니. 바로 클라이드의 뒷조사에 들어갑니다. 다가온 보석 재판. 클라이드는 완벽한 자기 변호를 펼칩니다. 그러더니 갑자기 살인을 인정하는 클라이드, right 다된 밥에 스스로 죄를 뿌리는데요. <목소리> 어쨌든 거래 조건 하나는 칼 같이 지키는 클라이드, 그리고 클라이드는 다음 거래를 제안합니다. 바로 다비의 변호사를 건 거래죠. 어쨌든 거래는 거래 c 은 거래 규칙을 지키려 합니다 하지만 교도소장은 협조할 마음이 없죠 덕분에 늦은 식사를 하게 된 클라이드 그래도 위치는 불러주는데요 하지만 시간이 늦어 상대는 이미 죽은 뒤죠 그 사이 클라이드는 살인한 건 추가 중인데요. 이쯤되면 클라이드의 게임에서 벗어날 방법이 없습니다. 그의 규칙을 철저하게 따라야 하죠. 그리고 그 어떤 말로도 클라이드를 멈출 수는 없습니다. 이때 조나스가 또 다른 정보를 알아냅니다. 바로 클라이드의 과거죠. 정부 소속 청부업자였던 클라이드. 업계 1위의 성공률을 뽐냈었는데요. 이쯤 되면 과연 막을 수 있긴 한 건지 의심이 드는군요. 능력시 심각성을 인지합니다. 그리고 일단 주변 사람들을 보호하기 시작하죠. 하지만 이때 눈앞에서 살해당하는 판사 버치. Hello? 클라이드는 이 모든 게 복수가 아닌 정의라고 주장합니다. 세상을 바꿀 싸움이라고 말이죠. 그리고 마지막으로 불가능한 조건을 겁니다. 하지만 닉은 불가능을 가능하게 하겠다는 의지로 가득 차 있습니다. 그리고 여전히 후회하지 않죠. 어느덧 다가온 약속 시간. 모두가 한 마음 한 뜻으로 기도를 하는데요. 덕분일까요? 아무 일 없이 약속 시간이 지나갑니다. 니은 오랜만에 웃음을 짓죠. 하지만 클라이드가 노린 건 따로 있었습니다. 바로 차량 폭파. 니게 동료 사라 역시 희생당하죠. 통제 불가능한 사례. 결국 닉의 분노가 폭발합니다. 과거의 선택이 옳았다고 믿는 닉. 하지만 클라이드는 여전히 동의하지 않죠. 뿐만 아니라 전면전을 선포하는데요. 공격은 생각보다 빨리 닥쳐옵니다. 바로 닉과 조나스의 마음이 약해진 순간이죠. 이 공격으로 조나스까지 잃고 마는 닉. 닉은 모든 걸 책임지고 물러나려 합니다. 하지만 시장은 오히려 승진으로 책임을 지도록 합니다. 연이은 사건으로 완전히 움츠러든 도시, 결국 비상사태가 선포됩니다. 이때 닉에게 비밀 정보가 하나 들어오죠. 클라이드를 막기 위해서라면 이제 가릴 것이 없는 닉. 닉은 클라이드가 10년간 읽어놓은 아지트를 발견합니다. 모든 경우의 수를 준비했던 클라이드. 그리고 클라이드는 이미 다음 계획에 돌입했습니다. 그건 바로 시청 공격입니다. 하지만 닉이 도착했을 땐 이미 늦은 뒤죠. 닉은 곧장 클라이드를 만나러 갑니다. 그리고 클라이드를 설득하려 하죠. 닉은 클라이드의 교훈을 받아들였습니다. 하지만 클라이드는 결국 버튼을 눌러버리고 맙니다. 하지만 놀랍게도 깜빵으로 돌아와 있는 폭탄. 해체할 수 없다면 옮긴다는 닉의 작전이 들어맞은 겁니다. 마지막 순간 클라이드는. 아빠로서 죽음을 맞이합니다. 캣캣 묵은 유물이 되어버린 정의. 아무도 지키지 않는 정의를 일깨우려던 남자. 괴물이 되어버린 아빠의 외로운 싸움을 담은 영화. 모범 시민이었습니다.